네, 안녕하세요. 블루보틀 3 blend 중에서 마지막입니다. 3 Africas로 되어 있습니다. 나라는 안 나오는데 뭐 아마 추측컨대 뭐 Ethiopia, 케냐 뭐 이 정도 아닐까요? 네, 그래서 아마 세 국가의 아니면 세 가지 품종, 아프리카의 세 가지 품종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걸 미리 갈아놨는데 지금 방금 갈았습니다. 뜯어보니까 이 색깔이나 이런 것들이 아프리카 bean의 그런 어떤 모양이에요. 예, 그래서 제목처럼 아프리카 원두로 이제 만들었다라고 하는 것을 느낄 수 있고, 그 다음에 이것은 이제 블루보틀에서 가장 밝은 blend라고 하는 거 보니까 굉장히 그 뭐랄까 좀 향이, 그래서 뭐 winey blueberry, 뭐 lemon zest 뭐 이런 맛이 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조금 아마 산미가 조금 있는 그런 커피가 아닐까라고 추측을 한번 해봅니다. 자, rinsing을 가볍게 하고요. 네, 됐습니다. 아, 산미 강합니다. 네, 정확히 30g의 원두가 준비가 되었습니다. 자, 한번 추출해 보도록 하죠. 46ml 정도의 물을 제가 뜸들이게 부었습니다. 아이고, 시간을 안 눌렀네. 참고로 제가 킨토 잔을 봤는데 지금 4개가 있는데 수공이 맞아요. 무게가 다 다릅니다. 네. 네, 조심스럽게 사용을 해야 됩니다. 네, gassing이 끝났습니다.
아까랑 지난번에 내린 벨라 도노반하고는 향이 완전히 다릅니다. 아프리카 원두의 전형적인 향이 지금 느껴지고 있습니다. 30g의 원두를 했으니까 제가 뭐 한 5배 내지 6배, 그러니까 150ml 내지 180ml 정도의 물을 붓습니다. 그러면 아마 밑에 내려오는 건 한 150 정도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참 커피 떨어지는 이것은 참 예뻐요. 언제 보아도 이 기름기가 이렇게 떨어져서 쫙 퍼지는 그 방울방울을 보면 되게 색깔이 예쁘고 영롱합니다. 네, 거의 다 추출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자, 오, 네, 조금 덜 부었다면은 지금 한 140 정도 나왔습니다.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블루보틀의 3 Africas입니다. 어우, 산미가 아주 강렬합니다. 네. 오래간만에 이런 산미를 느끼보는 것 같습니다. 제가 핸드드립을 처음 마실 때 이런 맛을 사실 상당히 좋아했거든요. 근데 좀 지나다 보니까 산미가 너무 강한 것보다는 조금 딥한 그런 다크한 게 좋아가지고 이렇게 아프리카에서 남미로 이렇게 옮겨갔는데 옛날 생각이 나네요. 예.
근데 뒤에 남는 맛은 이 아까 벨라 도노반보다는 조금 덜한데 그래도 상당히 단맛이 느껴집니다. 그래서 winey blueberry, lemon zest, 뭐 그다음에 golden raisin, 그러니까 건포도니까 이제 건포도가 단맛이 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마 이런 향이 나는 것 같아요. 저 50인데 100을 만들어서 제가 맛을 보겠습니다. 색깔이 조금 연해졌죠? 네. 위에서 봤을 때 밑이 보이니까 지금 많이 이제 연해졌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냥 신맛이 많이 완화되어 있는 그런 무난한 아프리카산 원두의 맛이 그냥 전형적인 맛이 느껴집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뭐 제일 밝은, 가벼운, 벨라 도노반, 그러니까 차례인 것 같아요. 이 자이언트 스텝스가 제일 dark roast니까 무겁고, 그 다음에 제일 가벼운 게 Three Africas, 그 다음에 중간 맛이 벨라 도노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블루보틀 가가지고 드실 때 그 기억을 해가지고 이제 주문을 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그렇게 따로 해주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제가 많이 가보질 않아서. 제일 진한 거는 자이언트 스텝스, 그 다음에 제일 가벼운 거는 Three Africas, 중간은 벨라 도노반, 이렇게 information을 드립니다. 그래서 한번 기회가 되시면 맛보는 거 괜찮습니다. 근데 여기에는 요 벨라 도노반보다는 요거는 조금 가볍기 때문에 여기서 1대1로 더 타면 저한테는 너무 밍밍해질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조금 진한 커피를 좋아하시는 분은 벨라 도노반 같은 경우에는 1대2까지 해도, 커피하고 물을 1대2로 해도 괜찮은데, 이 3 아프리카스는 1대1에서 그냥 stop을 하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한번 실험을 해봐야죠. 네. 이제 많이, 예, 아주 이렇게 예쁜 핑크빛 와인의 색깔이 됐죠. 예상대로입니다. <laughs> 더 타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예, 그래서 세 가지 제가 이제 시리즈로 이렇게 비교를 해봤는데, 블루보틀에 혹시 좋아하시면 가서 요청을 할 수 있는지 모르겠는데 한번 그렇게 세 가지가 맛이 그렇게 나눠진다. 자이언트 스텝스가 제일 진한 거, 그 다음에 Three Africa 제일 가벼운 거, 중간에 벨라 도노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커피로 기분 좋게 시작하는 하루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